자, 여러분 하이키 원키입니다. 자, 오늘 볼 게임은 브롤스타즈 이천오백 점 찍었습니다. 자, 어쨌든 자, 제가 지금 밥 먹고 있어가지고 떡볶이, 이집 떡볶이가 또 맛있거든요. 제가 떡볶이 먹고 있어서 양해 부탁드립니다, 오늘. 어쨌든 오늘은, 오늘은 바로 이 모티스! 제가 이거 제가 브롤 상자 까다가 내가 나, 나왔거든요. 여러분들 잠깐만요. 일단 떡볶이 한 개 먹고. 잠깐만. 자, 이거 콕 집어가지고 제가 한번 바로 한번 가서 한번 알쓰. 그리고 오늘 토큰 두, 두 배라서 아주 딱 좋은 날입니다. 떡볶이가 맛있어요. 두 개 까는 법. 두 개 까는 법? 두 개? 두 개 또 까야 두 개. 두 개? 아니요, 한 대까지만 딱 해주면 끝. 그리고 오늘은 솔로 쇼쇼 때문이에요. 안 돼! 욕심부리다가 죽었습니다. 하나 더 해볼게요. 어, 다이너마이크면 잡아야죠. 다이, 다이너마이크 이거 농락할 수 있어요, 제가. 잘가, 다이너마이크. 미안해. 아! 이, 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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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, 이거 또 벽에 또 걸렸어, 이거. 이렇게 피해주고. 에모 다 차면 들어갈게요. 아, 이거, 이걸 또 맞았네. 아, 아파. 아프다고? 도망치면서 떡볶이 한 개. 음, 맛있어. 이 떡볶이가 맛있거든요. 음, 맛있어. <laughs> 어, 어? 떡볶이 한 개. 소스 많이 묻혀가지고. 어, 제가 여러분들 이거 이길 수 있을까요? 이건 때려! 오케이! 근데 이게 바로 원키 클래스. 이게 원키 클래스지. 승리의 기념 떡볶이 한 개 먹기. <laughs> 이거 하나 먹으면 끝이에요. 제가 촬영 전에 제가 떡볶이를 제가 좀 조금밖에, 아니 그 마, 많이 먹어서 조금밖에 없어요. 마, 마지막 한 개. 짠! 음! 이거지? 음, 멋지스. 아, 여러분들. 이, 이 떡볶이 진짜 맛있어요. 하지만 떡볶이 집은 비밀. <laughs> 물까지 딱 먹으면 끝입니다. 자, 이제 한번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, 한번 let's go. 빠라빰빰. 저기 옆에 발리가 있네요. 하지만 전 괜찮습니다. 어떤 녀석은 저를 절대 못 공격할, 못 공격할 거예요. 왜냐면요, 저는 바로 깐요. 오케이. 고마워, 발리야. 발리 역시 착한 아이군. 먹으면 끝. 애, 애, 애는 내가, 아, 까비. 뭘 봐! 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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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미안해. 미안해. 야, 이게, 이게 왜야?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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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내가 미안해, 내가 미안해. 뺏어 먹고, 자꾸지. 아, 나 나쁜, 나쁜 로사 녀석. 여기서 다, 다, 다 패면? 잘 가라, 이 녀석아. 오, 잠깐만.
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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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오! 아! 안 돼! 어, 이것도 죽네. 이게 또 죽네. 아, 까비. 아니야, 한 번 더 하면 할 수 있다, 여러분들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힘내라, 원키. 가자. 가자. 아, 아니, 니타야. 자, 이건, 이건 솔직히 내 거잖아. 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, 아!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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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내가 네가 뺏어 먹었으니까 미안해. 잠깐만. 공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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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짜 먹어야지. 공짜. 개쓱, 쓱, 내 거임, 내 거임. 님, 님, 님 뭘 봐? 님, 날 뭘 봐? 뭘 봐? Oh my God! 어. 아, 욕 쓸 뻔했어. 아니야! 질 수도 있지, 원키야. 이거 방송이야! 모티스가 이런 지역 완전 안 좋아요. 응, 근데 발리면 애가 레벨 높은 말리네. 미안해, 친구야. 친구는 아니지. 친구는 아니지. 아, 이거 저거 내 건데. 내 건데, 저거. 친구야, 같이 가. 아! 아, 잠깐만. 불, 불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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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아. 불 조심, 불 조심. 빼, 빼, 빼. 빼. 아리코? 촉박, 쭈까 잘 가. <gasps> 리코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리코씨, 저희 말, 말로 할까요?